천팔백칠십이 년 대서양 한가운데서 가장 불가사의한 역설이 발견됩니다. 배는 멀쩡했고 돛도 펼쳐져 있었지요. 선장과 선원 열 명이 흔적 없이 사라진 유령선 메리 셀레스트 호입니다. 그런데 선상에는 아이의 장난감과 절반만 먹은 아침 식사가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. 마치 오 분 전에 모두 나간 것처럼. 더욱 소름 돋는 사실은 선장의 가장 소중한 물건이었던 칼이 사라졌고 구명보트 하나만 급하게 떼어난 흔적이 있었다는 것입니다. 이들은 무엇을 보고 왜 그토록 급하게 배를 버렸을까요? 바다 지진으로 인한 일시적인 공포였을까요? 아니면 선원들 간의 갑작스러운 폭동이었을까요? 모든 것이 완벽했지만 단 한순간에 모든 것이 사라진 이 미스터리의 퍼즐은 백오십 년이 지난 지금도 맞춰지지 않고 있습니다. 당신의 깊은 추리를 댓글로 남겨주세요. 다음 미스터리도 기대해주세요.